저는 이 방법으로 쿠팡에서 전환율을 4배 이상 높일 수 있었습니다. 쿠팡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 내 상품의 전환율을 더욱 높이고 싶다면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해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온사이트입니다. 쿠팡에서의 판매 방식은 크게 로켓 배송, 로켓그로스, 판매자 배송이 있습니다. 쿠팡의 대부분의 고객들은 무료 배송, 당일 출고, 무료 반품이 쿠팡을 이용하는 가장 큰 이유인데요. 로켓 배송이나 로켓그로스로 판매되는 상품들은 쿠팡 화면에서 무료 배송, 무료 반품, 내일 도착 보장 등의 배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문구들은 소비자들의 구매 결정에 있어서 정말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데요. 하지만 판매자 배송도 배지를 부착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판매자 배송으로 판매를 하시거나 위탁 판매를 하시는 분들은 특히 더 주목해 주세요. 전환율과 매출을 올리는 방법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쿠팡 판매자 센터에 접속해 상품관리 메뉴에서 상품 조회, 수정으로 들어가 줍니다. 배송 항목에서 배송비 종류는 무료 배송, 출고 소요일은 당일 출고로 체크해 주시고 반품 교환 항목의 초도 배송비와 반품 배송비를 0원으로 설정해주면 상품의 무료 배송, 당일 출고, 무료 반품 배지가 생기게 됩니다. 쿠팡의 소비자들은 무료 배송이 아니거나 반품비가 부과된다면 구매를 망설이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렇게 배지를 부착하고 판매를 한다면 고객들의 구매 결정, 즉 전환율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저도 로켓그로스와 로켓 배송 외에 위탁 판매로도 꽤 많은 수량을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데요. 판매자의 입장에서는 반품이 생긴다면 반품비를 내가 부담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기본적으로 미사용 상품에 대해서만 7일 이내 반품이 가능하다는 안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한다면 실보다는 득이 훨씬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상품이 있다면 내 상품에 바로 한번 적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분명 더 좋은 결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